영상에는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눈이 내리기 시작을 하고 있고 한 3인치? 4인치 정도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눈 오기 전에 지금 빨리 장을 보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월요일부터 냉파를 하고 있는데 많이 냉장고 상태가 지금 좀 많이 비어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먹을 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직도 별로 변화가 별로 없어요. 조금, 조금 조금씩 사놓지 않으면 요리가 안 되는 경우가 좀 있어서 오늘은 소고기랑 닭고기 하나씩 사오고, 그리고 빵 만들 때 연유가 없어가지고 연유 사오고, 아이들 과일 정도 사오고 그렇게 많이 사오진 않았어요. 트레이더조에 갔다 왔고 하울 영상을 따로 찍진 않았는데 오늘은 요거 사왔었거든요. 요거 먹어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요거 맛있습니다. 초콜릿 브루클린 babka 페이스트리인데 겹겹이 초코랑 크라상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초코 맛이 좀 진하면서 그런데 또 브리오슈는 아닌 것 같은데 맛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저번에 사왔을 때 진짜 맛있어서 한 이틀 만에 이거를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간 김에 요거를 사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남아있는 오뎅이랑 떡볶이 떡 털어서 지난번에 만들어놨던 떡볶이 소스 이것도 지금 아직 많이 남아서 요거랑 남아있는 요거 스프링롤이랑 김말이 요거는 에어프라이기 돌려서 오늘은 그냥 분식으로 해서 먹으려고요.
I thought you meant actual, actual duck.
No 떡국, 떡볶이.
Oh.
며칠 전에 H마트 갔다가 요거를 봤는데 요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와봤어요. 약간 명랑 핫도그랑 비슷하다고 그래서 저는 아직 그거 못 먹어봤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요거 지금 한번 먹어볼 거예요. 노릇노릇 케첩 뿌려 먹을 거예요. 요 케첩. 제가 케첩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요 썰켄징턴 케첩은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케첩은 늘 요거를 사 먹고 있습니다. 안에 치즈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미국 핫도그보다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마치고 지금 오늘 오후부터 눈이 오고 내일 굉장히 추워질 거라서 나온 김에 일을 보고 가려고 REI에 왔어요. 제가 여기서 주문한 게 여기로 배송이 됐다고 해서 픽업하고 지금 겨울 세일하고 있다고 해서 좀 구경도 좀 하고 거기 근처에 있는 홀푸드도 구경을 하고 집에 갈 예정입니다. 오늘 홀푸드에서 다육이를 사왔습니다. 제가 이 다육이를 다른 저희 집 근처의 홀푸드에서 봤는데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는데 이 화분이 제 취향이 아니라서 구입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집에 와서 남편한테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다육이를 봤는데 화분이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소연 약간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더니 그건 화분을 바꾸면 되잖아 라는 얘기를 하니까 아 그렇구나 싶어서 <laughs> 오늘 REI 갔다가 그 근처에 있는 홀푸드에서 얘를 사왔습니다. 지난번에 봤던 애도 여기에 약간 꽃이 있었거든요. 여기도 꽃대가 있어요. 그리고 햇빛에서 보면 위에가 투명색이에요. 정확히 무슨 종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REI에서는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하이드로 플래스크의 16온스짜리 텀블러인데요. 제 브이로그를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집에 이 뚜껑이 없는 요렇게 생긴 노란색이 있고 약간 초록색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는 예전에 구입했던 모델이라서 모델 이름이 True Pint라는 모델이었는데 그것도 16온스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그거는 뚜껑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모델이 이제 단종이 되면서 요 모델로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뚜껑이 생겨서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리뷰에 사람들이 뚜껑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굉장히 리뷰에 많이 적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게 단종이 되면서 이게 뚜껑이 생겨서 이런 식으로 해서 나왔습니다. 요 색깔이 지금 바이올렛 색상인데 이게 이제 단종된다고 해서 세일에 들어갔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컵이 그게 두 개인데 의외로 좀 잘 쓰이기도 하고 제 라떼 컵인데 아이들이 <laughs> 좀 자꾸 많이 쓰면서 좀 한 개 더 있어야겠다 싶어서 한 개 더 구입을 했어요. 이 뚜껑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vacuum seal이 되지는 않고 그냥 여기 고무링이 있어서 이렇게 끼워서 마시면 되는 건데 저는 집에서 사용할 때는 뚜껑 잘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있으면 가끔 이런 게 있었으면 할 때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쓰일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요거는 제가 하이드로 플래스크를 좀 꽤 오래 썼는데 이거 텀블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얼죽아라서 아이스 음료를 굉장히 많이 마시는 편인데 보통 유리 컵에다가 아이스를 담으면 겉에 이렇게 물이 몽글몽글하게 맺히고 그러잖아요. 저희 집 식탁이 나무 식탁이라서 거기에 막 그냥 올려두게 되면 막 링이 생기고 이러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찬 것도 더 오래가고 약간 탄산에 얼음을 넣어놨을 때도 얼음이 좀 덜 금방 녹는 것 같아요. 요 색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제가 이 색이 예뻐서 구입을 하기도 했는데 약간 에블린 취향의 색상이라 <laughs> 이거 뺏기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잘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vacuum sealer를 사용을 해서 수비드를 사용을 해서 닭 가슴살을 만들어 보려고요. 이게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지금 딱 만들면 저녁 먹을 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시작할 거예요. 닭은 그냥 오늘은 소금이랑 원래는 청주를 살짝 뿌리려고 했는데 청주가 없어서 요거 샤오징 와인, 라이스 와인 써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조금 뿌려주고 vacuum으로 seal을 할 거예요. 나중에 이 닭고기를 가지고 소스랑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소금 간은 그렇게 많이는 안 해줄 거예요. 이거를 사고 아직 한 번도 사용을 해보지 않았는데 오늘 한번 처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오, 됐어요. 잘 vacuum seal이 됐는데 요거를 이제 저기 있는 수비드가 온도에 도달을 하면 넣어서 조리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눌러주겠습니다.
수비드로 해서 색깔이 약간 허여멀건하긴 한데 맛보니까 굉장히 촉촉했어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Thin sliced chicken. Thin sliced chicken.
저는 오늘 이거랑 요거랑 같이 그냥 별로 배가 안 고파서 밥 조금 이렇게 저녁 먹을 거예요.
Well, how about we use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어요. 겉을 살짝 구워주면 조금 더 예쁠 것 같긴 한데 저는 오늘 겉을 구워줄 힘까지는 없어서 그냥 이렇게 냈더니 애들이 치킨이 생선 같대요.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금 2월 14일 금요일이고 발렌타인데이예요. 그런데 지금 밖이 진짜 너무너무 춥거든요. 화씨로 지금 0도인가 1도인가 이런데 너무 추워서 <laughs> 분명히 오늘은 밖에 나가고 싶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아이들을 데리고 학교에 drop을 해주러 가면서 바로 장을 좀 봐왔어요. 봐오면서 셀프로 장미꽃도 사왔습니다. <laughs> 냄새가 좋아요. 저는 사실 굳이 발렌타인데이니까 남편에게 받아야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도 없기도 하지만 발렌타인데이에 그렇게 막 의미를 두는 편도 아니기도 하고, 물론 남편이 주면 좋겠죠. 남편이 주면 좋긴 하지만 내가 굳이 먼저 장을 보러 가서 꽃이 거기 있는데 남편이 사오기까지 앉아서 기다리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내가 거기 있으니까 먼저 내가 원하는 꽃을 사고 사진을 찍어서 남편한테 고마워라고 해피 발렌타인데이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모르겠어요. 다른 부부 같은 경우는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 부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약간 다 경제권 같은 거를 다 오픈한 상태고 서로서로 네 돈도 내 돈이고 내 돈도 내 돈이고 약간 모든 게 누가 뭘 하나를 산들 선물을 한들 결국에는 그 원팟에서 <laughs> 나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약간 발렌타인데이 생각하기에는 너무 로맨스가 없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그냥 현실이에요.
어쨌든 요거 예쁜 것 같아요. 남편이 사왔으면 저는 아주 빨간 장미는 사실 좋아하지 않거든요. 제가 사면 제가 원하는 걸 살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요거를 사왔고 아이들 고거트? 제가 지금 아직 커피를 못 마셨는데 이게 좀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약간 모카 같은 것 같아요. 스텀프타운에서 나온 초콜릿 커피. 좀 달 것 같긴 한데 가끔 단 거 땡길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랑 그리고 요거 고치즈에 블루베리랑 바닐라 이렇게 섞여져 있는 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는 고치즈를 그냥 좋아하기도 하는데 고치즈에 꿀을 뿌려 먹거나 아니면 그냥 다른 무화과 잼이나 잼 올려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블루베리 된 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요거 저는 그냥 크래커에 <laughs> 발라 먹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잘라서 요만큼씩 해서 요거만 디저트로 먹기도 해요. 그리고 계란을 사왔습니다. 제가 오늘 나중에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브라우니를 만들 건데 계란이 없더라고요, 집에. 그래서 계란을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리고 예쁜 바구백. 이거 진짜 보는 사람마다 다 너무 예쁘다고 꼭 한마디씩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다들 미국 사람들 스누피를 아주 너무 좋아하지 않아도 스누피에 어느 정도의 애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게 그냥 이렇게 스누피 이렇게 보면 다 예쁘다고 이렇게 한마디씩 해주더라고요. 들고 다닐 때마다 왠지 뿌듯해요. 예쁘다고 해주니까. <laughs> 확실히 집에 꽃이 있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네요. 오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레시피로 브라우니를 만들 거예요. 브라우니가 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약간 케이크 같은 것도 있고 약간 퍼지처럼 꾸덕한 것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포슬포슬한 브라우니보다는 조금 약간 묵직하고 퍼지같이 약간 쫀득한 그런 브라우니를 좀 좋아하거든요. 이 브라우니 레시피는 약간 그런 레시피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먹어봤던 브라우니 중에서 마켓 5 브랜드의 브라우니가 진짜 맛있었는데 약간 그거랑 비슷한 브라우니입니다. 만들어 볼게요.
이제 이렇게 해서 완벽히 식혀주면 돼요. 저희 오늘 발렌타인데이 저녁은 남편이 집에 오면서 파파이스 치킨을 사왔습니다. It's been 9 years?
I don't know. It's been forever.
Oh, because I think it was when Ethan was 1 or something.
Been wait. Yeah.
저희가 이튼이가 1살 땐가부터 발렌타인데이에는 <laughs> 늘 왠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프라이드 치킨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tradition처럼 돼서 이날은 매일 그냥 치킨을 먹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 두었는데 아마 아이가 어리니까 뭐 레스토랑에 같이 가고 이러기가 힘들기도 하고 이래서 겸사겸사 했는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계속 이렇게 먹고 있어요.
Daddy, can I say something?
What's that?
Today one bingo.
Oh, bingo.
Bingo Valentine's Day.
Hey, did you tell Daddy Happy Valentine's Day?
Bingo. Oh.
Yeah, I did.
Okay.
Happy Valentine's Day!
Happy Valentine's Day, Sunyoung subscribers. Yeah, guys, we mean it.
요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요거 매운 꿀인데 피자랑 먹었을 때 맛있었거든요. Oh, my mouth is always
Don went to Popeyes for lunch. Asked me if I wanted to Popeyes.
For lunch?
I was working. He's like, hey, you want me to pick you up something from Popeyes? I'm like, no, I'm going to have it for dinner.
Small piece, okay? Your
Honey, look!
what? Let me see.
It's the closest.
Oh, wow!
It's the closest I've.
이거 만들었다고 지금 잘. Can you make more? No. <laughs> That's it.
That's it. That's it. It's the closest I've gotten, honey. It's the closest to semi-butt looking.
I love you this much.
Wonderful.
Happy Valentine's Day. I made you brownie. 어저께 저녁 때 먹었던 파파이스를 오늘 저녁 때 남아서 그걸 먹으려고 하는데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요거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전자레인지도 할 수 있고 오븐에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우선 오븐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를 뜯지 않고 끝에를 살짝 해서 이 상태로 넣어주면 되는가 봐요. 패킷에 시키는 대로 mac and cheese를 조리를 했는데 별로 맛이 없어 보여요.
Macaroni and cheesy.
Do you want some mac and cheese, Evelyn? Or no?
I just want to try a little bit.
A little bit? Here's. 그리고 약간 해산물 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확 올라오기는 하거든요. 여기 조금 꽤 굵은 이렇게 창쿠가 보이긴 해요, 랍스터. You don't like it? You like it or no? You be honest.
Oh. It kind of tastes like something. It kind of tastes like the bread.
But bread? Do you like it or no?
Uh-huh.
Not again.
Yeah.
You like it?
Yeah. But I don't want you to get it, give me it to school.
Oh, are you going to have it now?
Here.
Really?
Here. I want to go to have your.
This much?
Yeah.
이게 약간 해산물 비린내 같이 그 약간 바닷가재 비린내가 살짝 나서 안 먹을 줄 알았더니 그래도 한 스쿱 먹는다고 하네요.
Next time, can you buy the different mac and cheese, like the one that's on the other one?
맛없나 봐요. Okay. Next time I won't buy this one. I don't think this is that yummy. You don't have to eat it if you don't like it.
I want you to buy like
Kraft mac and cheese? 냉동 mac and cheese는 그냥 예전에 트레이더 조에서 샀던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맛없어요.
Can I try it?
Here.
Thank you.
10불 버렸어요. <laughs>
Whoa, that smells weird. Some more. I want more.
You want more? This?
Yeah. It tastes like the bread, right?